날씨가 참 좋습니다. 오늘은 신나는 날. <laughs> 아이, 뭐가 신난다 그래. 날씨가 많이 춥고 추운데. 아이, 우리는 이렇게 추울수록 신나요. 재밌어요. <laughs> 야, 그러냐? 야, 너 보추형, 너 잘 있었냐? 근데 보추형, 너 웬일이야? 아, 웬일이긴 뭔 웬일이에요. 그 시댁이지. <laughs> 아이, 근데 여기 배추 이파리가, 아니, 아, 배추라뇨. 아, 참 실수하지 마세요. 아이, 무예요, 무예요, 무. 무 줄거리. 아, 그래, 미안하다. 아이, 아침에도 실수를 했네. <laughs> 아이, 이파리가 자라나고 있어. 이거 무슨 일이야? 응? 아니, 사람들이 나이가 많이 들면 회춘한다고 하듯이, 아니, 너희가 회춘하고 있어. 무슨 이런 일이 <laughs> 이렇게 일어나고 있어? 너희도 회춘하나? 어이, 우리라고 회춘 안 될 게 뭐 있어요? 사람들은 회춘하나요? 그러면 너희들 뭐 특별한 뭐를 먹고 있냐? 아이, 당연하죠. 특별한 뭔가를 먹고 있어요. 뭔데 좀 알려주라. 우리 사람들도 많이 먹고 너희처럼 이렇게, 아니, 추운 날씨에도 말이야, 이렇게 회춘하고 있으니 말이야. <laughs> 이야, 신기하네, 이거. <laughs> 아니, 좀 그거 좀 알려줘. 아니, 원래 무가 인삼보다 더 낫다고 했는데, 서리마주 무가. 아니, 그럼 그건 차치하고라도 너희들 무슨 비법이 있어? 비법이요? 아니, 그런 거 없어요. 아니, 근데 무슨 이렇게, 아니, 시들지 않고 이렇게, 와, 이파리가 파릇파릇하고 하고 있어. 지금 뭐 서리가 내리고 날씨가 엄청 추운데 무슨 궤변이야? <laughs> 아, 이거 자연의 이치예요. 무슨 궤변이라고 하지 마세요. 저희들 얼마나 정상적으로 잘 마르고 있는데 무슨 소소한 그런 말을 하세요. 여기도 잘하고 있어요. 봐봐. <laughs> 자, <laughs> 회춘하고 있어요, 회춘. <laughs> 그렇죠? 부럽죠? 아니, 저희들 따라오세요. 그러면 부러우면 회춘해 드릴게. <laughs> 야, 모두가 소원이 회춘이야. 나이 많이 든 사람들도 그리고 젊은 사람들도, 아이, 회춘하는 걸 엄청 원하지. 아, 그래요? 아이, 그러면 저희 시래기 보러 오라 가세요. 시래기 여기 오면 그 방법들을 다 알려줄 테니까 누구라도 환영하니까 와가지고 그 비법을 배워가세요. 야, 그 비법 알릴 수 없냐 지금? 아이, 그거 너무 비싼 거예요.